한타를 줄이는데 걸리는 시간 1분이면 충분합니다. 짧은 어프로치를 하실 때 어드레스를 잘 서는 어떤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, 보통 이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왼발을 오픈을 시켜놓으신 상태에서 축이 오른발에 그대로 남아 있어서 오히려 내려가면서 치는 게 아니라 걷어 올리면서 치게 되니까 공이 굴러가지가 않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런 분들한테는 오른발을 먼저 왼발 한 발로만 쓰시고 오른발을 뒤로 빼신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툭툭 몇 개 해보시고, 이 상태에서 디딤발이 잘 느껴지시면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오셔서 가볍게 지면에 이렇게 대준다는 느낌으로만 셋업을 해보세요. 그 상태에서 하시게 되면 조금 더 가파르게 내려오면서 공을 깔끔하게 쳐낼 수 있는 거거든요. 너무 오른쪽에 의미 없이 왼발 오픈하지 마시고요. 왼쪽에 정확하게 실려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이 가볍게 지면에 따라온다는 느낌으로 어프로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는 100야드 안에서도 이용을 하시게 되면 조금 더 깔끔하게 치실 수 있으니까요.